이것 하나 몰랐을 뿐인데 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으셨던 부모님이 물려주신 시골 땅 몇 평이 수십억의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우던 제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했을까요? 오늘 그 모든 비밀과 함께 2026년부터 당신의 재산을 노리는 무서운 함정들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생기겠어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세청의 칼날은 당신의 통장 내역 구석구석을 겨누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눈 감아주던 소소한 가족 간의 돈거래마저 이제는 용납되지 않는 시대가 왔습니다. 자녀에게 매달 2만원짜리 청약 통장을 10년간 대신 내준 것 때문에 240만원을 추징당한 사례 들어보셨습니까? 단돈 몇십만 원 때문에 가산세 폭탄을 맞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곧 닥쳐올 2026년은 상상 이상의 변화를 몰고 올 겁니다. 부동산 시장의 격변과 맞물려 보유세와 상속, 증여 시스템 전체가 우리를 옥죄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금이 조금 오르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 쌓아 올린 부의 근간을 뒤흔들고 심지어는 가족관계마저 파괴할 수 있는 거대한 쓰나미와도 같습니다. 오늘 저는 다가올 거대한 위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평생 모은 당신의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파트 1. 예고된 재앙, 2026년 세금 대폭발의 서막. 많은 분들이 아직 체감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5년까지는 어떻게든 버틸만 할 겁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매일같이 등기부등본과 건축물 대장, 공동주택 가격을 들여다보는 것이 일입니다. 한때 주춤했던 아파트 가격이 어느새 2020년 최고가 수준으로 전부 회복된 것이 제 눈에는 훤히 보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세금을 매기는 기준, 즉 과세표준이 다시 예전처럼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정부는 지난 몇 년간 공시지가를 일부러 낮춰주며 세금 부담을 잠시 덜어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유예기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마치 끓는 냄비 속의 개구리와 같은 상황입니다. 정부가 물의 온도를 서서히 높였기 때문에 우리는 위험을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가 되면 뜨거워서 뛰쳐나가려고 해도 이미 너무 늦어버린 뒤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과 공시지가 현실화율이라는 또 다른 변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름도 어려운 이 두 가지 장치가 바로 세금 폭탄의 강도를 조절하는 스위치입니다. 정부가 이 스위치를 단 몇 퍼센트만 올려도 우리가 실제로 내야 하는 세금은 수백, 수천만 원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집값이 제자리로 돌아왔으니 세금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세부담 상한이라는 더욱 무서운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1천만 원을 냈다고 해서 올해도 비슷한 수준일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만약 세부담 상한이 과거처럼 300%로 설정되면 내야 할 세금이 갑자기 3천만 원, 그 다음 해에는 9천만 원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날 수 있습니다. 월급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세금이 매년 청구되는 악몽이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은퇴하신 김 부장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서울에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계신 평범한 가장이셨습니다. 2022년까지는 종부세가 500만 원 정도 나와서 부담스럽긴 해도 감당은 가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2026년 회복된 집값과 조정된 세율이 적용되자 종부세 고지서에 2,500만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나왔습니다. 은퇴 후 고정수입이 없던 김 부장님은 이 세금을 감당하기 위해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깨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러한 급격한 개편은 아마도 지방선거가 끝나는 2026년 7월경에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선거가 끝나고 정확히 두 달 뒤 우리의 숨통을 조이는 세제 개편안이 수면 위로 떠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법안이 시행되는 2027년부터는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보유세의 공포와 마주하게 될 겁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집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끔찍한 악몽이 되는 시절이 곧 닥쳐올 것입니다. 파트 2. 이것도 증여였어? 가족을 파괴하는 억울한 세금의 진실. 보유세 폭탄만이 우리를 기다리는 유일한 재앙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교묘하고 억울한 함정이 바로 상속과 증여의 영역에 숨어 있습니다. 국세청은 최근 들어 상속세 조사의 강도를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100만 원 이하의 소액 거래는 생활비로 인정해주던 온정이 있었습니다. 자식이 부모님 생신 때 50만 원 용돈을 보내드리는 것까지 문제 삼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국세청은 금융정보분석원 FIU를 통해 우리의 모든 금융거래를 손금 보듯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단돈 1원까지 샅샅이 훑어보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가차없이 증여로 판단해 세금을 부과합니다.
제가 최근에 겪었던 가장 안타까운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로하신 어머님께서 인터넷 쇼핑이 어려워 딸에게 주기적으로 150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딸은 그 돈으로 쿠팡에서 우유와 고기, 계란 같은 식료품을 주문해서 어머니 댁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누가 봐도 지극히 당연한 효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무조사가 시작되자 이 모든 것이 끔찍한 증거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국세청의 시각에서는 어머니가 딸에게 매달 150만 원씩 증여한 내역만 보일 뿐입니다. 딸의 이름으로 쿠팡에서 결제된 내역은 딸이 그 돈을 모두 개인적으로 쓴 것처럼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가족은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억울한 증여로 판단받아 거액의 세금을 추징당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탈세범으로 만든 것 같아 죄책감에 시달리셨고 딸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금 하나가 한 가족의 행복을 송두리째 파괴한 것입니다. 이게 과연 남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손주가 예뻐서 학원비를 대신 내주신 적 있으십니까? 취업 준비하는 자녀가 안쓰러워 월세를 대신 내주신 적은 없으신가요? 자녀 소유의 아파트에 무상으로 거주하게 해주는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이 국세청의 기준에서는 증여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선의로 행했던 모든 행동이 10년 뒤 나를 공격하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세청은 이제 아파트나 꼬마 빌딩 같은 고가 자산뿐만 아니라 개발 제한 구역 내의 농지나 과수원까지 감정평가를 동원해 시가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기준 시가로 30억 원의 증여 신고를 마친 시골 땅이 국세청의 감정평가 한 번에 60억 원짜리로 둔갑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차액인 30억 원에 대한 증여세와 가산세는 고스란히 우리 가족의 몫으로 남게 됩니다. 가족 간의 정과 사랑으로 주고받았던 모든 것이 이제는 세금 폭탄의 도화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뼈저리게 깨달아야 합니다. 파트 3. 닫혀버린 출구, 팔 수도 물려줄 수도 없는 시대가 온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면 차라리 부동산을 미리 처분하거나 자녀에게 증여하면 되지 않겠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그 두 가지 퇴로마저 모두 막혀버리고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을 파는 길은 양도소득세 중과세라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경우 양도차익의 최대 82.5%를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남의 아파트를 20억에 사서 40억에 판다고 가정해 봅시다. 양도차익 20억 원 중 1주택자라면 각종 공제를 받아 23억 원의 세금을 내겠지만 다주택자라면 중과세율이 적용되어 무려 15억 원에 가까운 돈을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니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세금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한시적으로 중과세율 적용을 유예해주고 있지만 이 혜택 역시 2026년 5월이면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투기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이 유예 조치를 더 이상 연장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남은 방법은 증여뿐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증여의 문턱 역시 상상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특히 가족 간에 돈을 빌려주는 차용증을 위장한 증여에 대해서는 이제 관용이 없습니다. 과거에는 부모님께 사업자금 명목으로 수억 원을 빌리고 이자를 제대로 갚지 않아도 조용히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단 한 번이라도 이자를 지급한 내역이 없다면 그 돈은 빌린 돈이 아니라 9년 전, 10년 전에 받은 증여로 간주됩니다. 증여로 판단되면 단순히 세금만 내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동안 내지 않았던 증여세에 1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쌓인 100%에 가까운 가산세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눈덩이처럼 불어난 세금 고지서를 받게 됩니다. 빌린 돈이었다면 내지 않아도 될 가산세 폭탄까지 맞게 되니 세금 차이는 2배 이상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팔지도 물려주지도 못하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피땀 흘려 이룩한 나의 자산이 국가에 귀속되는 것을 그저 무력하게 지켜봐야만 하는 끔찍한 미래가 바로 우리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지난 10년간의 가족 간 금융거래 내역을 모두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가진 부동산의 공시지가가 아닌 실제 시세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우리 가족에게 닥칠 위험을 진단하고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다가올 거대한 파도로부터 당신의 소중한 가정을 지키는 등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